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선수 시절 때 복식 리시브를 하는데 제가 이제 상대방한테 가장 많이 썼던, 어떻게 보면 저의 특기이자 커트로서 상대를 제압하는 이런 기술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구독, 시청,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clears throat> 리시브 자세를 하시게 되면, 제가 왼손잡이니까 왼손잡이 기준으로 내가 자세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오른발을 살짝 앞으로 해주시고요. 왼발을 살짝만 뒤로 빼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런 다음에 일단 리시브 자세는 볼이 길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조금이라도 나오면 먼저 잡는다는 느낌으로 리시브 자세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뭐 단식 리시브 할 때랑 별 차이는 없지만 일단은 이제 복식이니까 이 안으로만 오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쉽게 리시브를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조금 생각을 하셔야 한다는 거. 그러면은 우선 제가 이제 리시브한 자세에서 커트볼이 짧게 왔을 때 뭐 왼발이 들어가면서 제가 리시브를 하게 되는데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대방한테 모션을 뺏어서 보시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자, 수전이. 자, 이런 느낌. 상대방을 이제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좌횡 회전 커트잖아요. 보통 이제 이 커트를 이용하기 전에 먼저 상대방한테 백사이드로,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백사이드로 먼저 묶어둡니다. 어떻게 묶어두냐면 준비를 했다가 뺄라다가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상대방한테 우측으로 보낼라, 바깥쪽으로 보낼라다가 다시 안쪽으로 보내는 모션을 이용해서, 잠시만요. 박자를, 그렇죠. 자, 이런 느낌으로 먼저 모션으로 상대를 묶어놓는 거예요. 자, 이런 느낌. 근데 이제 커트를 하실 적에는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다는 내 오른손잡이는 자, 오른발이겠고요. 저는 이제 왼손잡이니까 왼발을 들어가면서 해주는 게 상대를 좀 더 이렇게 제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은 너무 빨리 모션을 쓰지 마시고요. 최대한 준비를 했다가, 자, 다시요. 최대한 맞는 순간에 써주셔야 상대방이 눈치를 못 채고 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모션을 바깥쪽으로 줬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다시 써주는, 이제 백사이드로 먼저 몰아주는 모션을 먼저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상대방이 백사이드에서 머뭇거리면서 못 돌았을 경우에는 이제 여기에서 잡아서 이런 느낌으로. 자, 어떻게 보면 자, 이런 모션도 있습니다. 한번 상대한테 발을 한번 눌러주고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요. 자, 보시면서 준비했다가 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볼이 사이드로 쫙 빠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내가 모션을 이용해서 뭐 좌행 커트가 있고 우행 커트가 있다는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비했다가 상대를 먼저 백 쪽으로 몰아주고요. 이런 식으로 몰아주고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다시 바깥쪽으로 이런 식으로 몰아주셔야 돼요. 바깥쪽으로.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내 몸하고 스윙하고 너무 멀어지면 안 되거든요. 약간 좀 볼을 보고 볼을 끝까지 보고 이렇게 몸쪽에서 이렇게 좀 붙여주면서 그래요. 준비했다가 이렇게 붙여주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끝을 한번 보시겠어요? 라켓 손잡이가 약간 나오죠. 그리고 내 라켓이 약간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열린다는 거. 약간 커트로 얘기하면 슈트 커트죠. 이런 느낌. 이런 느낌. 그러다가 모션 주면서 안쪽으로, 이번에는 다시 백 쪽으로 몰아주는 안쪽으로. 왼손잡이가 저쪽에 만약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자, 주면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런 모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어렸을 적에는 이제 복식을 제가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복식으로 거의 선배들과 주전을 많이 뛰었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상대방을 처음에 이렇게 백 쪽으로 몰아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짧게 수업을 놔주기도 하고요. 백 쪽으로 몰아준 다음에 마무리로 이렇게 쪽으로 다시 빼주는 이런 커트를 많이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복식하실 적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런 식으로 내가 이제 리시브 할 상황에서 내 옆 사람한테 이 손가락을 이런 식으로 해주셔가지고요. 자, 이쪽으로 내가 주겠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자, 내가 지금 이쪽으로 방향을 틀었기 때문에 잡았다가 이렇게 방향을 틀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서 쉽게 사인을 해서 이렇게 엄지손가락 이용해서 저쪽으로 이렇게 살짝만 이렇게 모션을 준 다음에 이렇게 사인을 줍니다. 그런 다음에는 잡아서 이런 식으로. 뭐 리시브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잡아서 자, 이런 식으로 뭐 플릭도 있지만 불안한 상황에서는 이렇게 커트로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보시면 좌행 커트와 보시면, 자, 좌행 커트와 그다음에 우행 커트가 있다는 거. 이 두 가지만 생각하셔서 하시면 복식하실 적에 상대를 꼭 리시브로서 상대를 제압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오늘 제 영상 잘 보셨습니까? 이렇게 사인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모션 커트, 자, 좌행 커트, 우행 커트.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시범 보여드리면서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행 커트, 우행 커트. 자, 모션은 마지막에 써준다. 볼 보고 마지막에 최대한 끌어서 마지막에 모션을 써줘야 된다는 거. 너무 빨리 쓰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시간 되시면 박창규 탁구교실로 놀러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